예, 소리 들리시면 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. 구월 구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일단 간밤에, 어, 미국 증시가 하락세를 계속 보이고 있고 아침에도 추가적으로 좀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요. 어, 미국 주식시장 하락으로 인해서 금값은 낙폭을 줄였고요. 예, 금은 뭐 회복이 되는 모습인데 비트코인 가격 아침에 지금 뭐 아주 생쇼를 벌이고 있는데, 예, 갑자기 급등이 나왔다가 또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인데요. 돈은 돌고 돈다. 예, 돈이, 예, 발이 달려가지고 시장이, 어, 시장 내에서, 금융시장 내에서 돈은 돈 되는 곳으로 이동하게 돼 있는데요. 예, 과연, 어, 미국 증시, 예, 미증시 하락, 예, 미증시 하락, 예, 증시 하락으로, 어, 주식시장에서 예, 자금이 이탈된다. 예, 자금 이탈 우려가 높아진다. 예, 그러면 이 자금이 어디로 갈 것이냐? 비트코인으로 옮기냐? 안전자산으로 옮기냐? 금값은 올라왔죠. 금은 예, 돈은 이동하게 돼 있는데, 예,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는 거는 암호화폐 시장에 예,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. 호재가 될 수 있는 부분. 예, 뭐 그런 측면에서 아침에 지금 출렁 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. 예, 반전의 모멘텀을 제공할 것이냐, 뭐 그럴 수도 있다. 그런 얘기를 몇 번 드렸죠. 예, 금년도 전체적으로 어, 이천이십 년도 어, 금융시장이 뭐 코로나로 인해서 어, 여러 가지 혼란을 겪고 있는데요. 어, 뭐 예를 들면 금 가격도 크게 요동했었고, 더블유티아이 예, 원유 가격도 어, 많이 움직였고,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들도 변동성이 상당히 컸고, 비트코인도 뭐 큰 건 마찬가지인데, 비트코인은 어, 그동안 장기 침체에서 어, 상, 반감기를 거치고 난 다음에 상승세로 반전할 거냐, 뭐 그런 측면에서는 비트코인도 한번 불장이 나타날 수 있다. 뭐 그런 측면에서 미국 주식이 빠지는 거는 어, 뭐 비트코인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, 그런 부분을 좀 열어두시고요. 일단 간밤에 진행된 금융시장 전체 동향 보시게 되면, 예, 뭐 결국은 미국 주식이 예, 빠지고 아침도 예, 하락 출발하고 있는 거, 조금 하락세가 아직 멈추지 않고 있는 부분인데요. 어, 볼린저 밴드 하단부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, 뭐 이제 기술적으로 오늘 반등이 나오냐, 예, 그 부분 봐야 될 것 같고, 유가가 가격이나 소식까지 나오면서 예, 지금 뭐 거의 뭐 폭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예, 사십사 달러 근처, 사십삼 달러, 사십삼 점 칠팔, 거기에서 지금 삼십육 점 삼오, 어, 뭐 유가, 유가 폭락이라고 봐야겠죠. 예, 그런 상태고, 지금 유로화는 계속 하락세, 예, 하락세고, 달러 인덱스, 어, 어제 반등이 있었고요. 구십삼 점 사사까지 지금 반등을 보이고 있는 거. 달러 반등. 달러 반등은 주식 하락과 연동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식이 하락하면서 달러가 좀 반등을 보였고, 금 가격, 예, 반등하진 않았지만 지금 반등이 아니죠. 금 가격도 지금 조정세가 보이고 있는데, 그래도 어제는 금이 좀 올랐습니다. 좀 올랐다가 지금 옆으로 기고 있는 상태. 금 가격은 반등 후 옆으로 횡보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. 조금 구체적으로 잠깐 보시면, 예, 어, 에스앤피는 지금 뭐 삼천이백, 삼천삼백이 깨졌다가 밑꼬리가 지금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. 주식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, 예, 밑꼬리가 좀 달리고 있는데, 일봉으로 보면, 예, 볼린저 하단부까지 하락이 왔다. 어, 이평선을 깬 적이 없었죠? 이평선 깬 적이 없었는데 이평선을 한번 깰지, 예, 육십 일 이동평균선인데요. 육십 일, 예, 육십 일 이평선, 예, 지지가 될 것이냐. 예, s&p. 나스닥은, 예, 워낙 하락이 크기 때문에 나스닥은 지금 육십 일 이평선까지 지금 하락이 나온 거죠. 예, 그래서 나스닥 육십 일 이평선 일단은 지지. 예, 거기까지는 뭐, 예, 거기까지 깨게 되면 머리 아픈 거니까 육십 일 이평선을 깬다. 그러면 머리가 아픈 거죠. 예, 그래서 거기는 좀 지지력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, 마찬가지로, 예, 하락, 아침에 하락해서 육십 일 이평선에서 지지 테스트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예, 육십 일 이평선이 미국 주식들 지지가 될 거냐? 예, 그렇고요. 금 가격은 간밤에 천구백십일 달러, 천구백 달러를 깰 거냐? 어, 그랬었죠. 금이 여기 천구백, 지난번처럼 육십 일 이평선, 육십 일 이평선 거기를 깰 거냐? 근데 극적으로 주식시장 급락 여파로, 예, 반등이 나왔습니다. 어젯밤에 반등이 나왔는데, 예, 그렇게 반등이 나오고 지금은 약간 밀리는 양상이죠. 예, 골든크로스가 낮고 천구백삼십오를 깨지 않고 <clears throat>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지, 금 가격이 추가로 반등이 나오는 거는 달러가 하락으로 꺾여야 돼요. 예, 달러가 하락으로 꺾이지 않으면 뭐 올라오기는 좀 어렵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예.
그런 측면에서 뭐 최근에 주식이 심하게 빠진 거, 그 다음에 금 가격이 예, 빠졌다가 다시 올라와 있는데, 어, 그런 거에 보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어, 전반적으로 봐서 예, 최근 흐름으로 봐가지고 어, 하방 지지력은 좀 있는 거예요. 예, 뭐 이전 저가를 깨질 않고 있으니까 이전 저가 안 깨고 다지고 다지고, 예, 다지고 다지고, 예, 올랐을 거냐, 약간 어, 변동성을 좀 주고 있다. 예, 빠질 듯 빠질 듯 안 빠지고 있는데 여기서 튀어 올라올지, 예, 그 부분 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비트 가격이 지금 요동을 치고 있는데, 어, 비트코인 지배력도 같이 요동을 치고 있는 모습. 어, 지금 분위기로 보면, 어, 비트코인 가격이 어쨌든 올라왔는데 비트 지배력이 비트코인과 연동해서 같이 올라오고 있죠. 어, 그 얘기는 비트 주도로, 어, 올라올 수도 있다. 지금, 어, 비트코인 쪽에, 어, 확 한번 물량이 한번 들어온 거죠. 지금 아침에. 그러면서, 어, 지배력이 살짝 올라갔으니까 그거는 이제 비트 쪽에 한번 확 몰렸다는 얘기인데, 예, 윗꼬리를 조금 다는 모습, 거의 같은 양상으로 가고 있고요. 디파이 쪽 지배력, 예, 계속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는 거, 시장이 뭐 안정이 돼야 올라오는 건데 이렇게 수렴이 되고 있다 그랬죠. 어디서? 예, 비트가 안정되면 뭐 다시 올라오겠죠. 예, 디파이 관련되는 코인들, 예, 그런 양상이고, 지금 전체적으로 봐서 아침에 출렁대면서 같이 연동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비트 가격이 올라오니까 뭐 에스브이, 예, 가격 같이 올라오고 있고, 맨 밑에가, 예, 체인링크, 체인링크 흐름이 뭐 최근에 또 가격이 약간 하락세로 보이니까 체인링크 가격도, 어, 단기적으로는 하락폭이 좀 십 퍼센트, 예, 칠, 팔, 구, 예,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, 예, 에스브이가 어쨌든 뭐, 어, 메이저 코인 중에는 가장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밑에가 이더죠. 예, 이더. 예, 그런 모습이고, 나머지 알트코인들 개별적으로 흘러가는 거, 쿼크체인 그게 뭐 최근에 좀 선방하고 있는 거고, 두 번째 코인이 넴, 예, 넴 코인. 그 다음에 트론이 뭐, 예, 트론, 예, 트론이 제일 강한 것 같습니다. 알트 최근 흐름 중에 트론, 예, 트론이 강하고, 밴드, 예, 밴드하고 그 다음에 스시, 스시는 뭐 하락이 제일 하락이 지금 가장 크게 나오고 있는 거. 그 다음에 밴드도 가장 밑에 있네요. 가장 밑에. 예, 밴드 움직임. 예, 그런 거고. 어, 비트코인 화폐별 가격 움직임, 예, 뭐 유에스 달러, 예, 십삼 퍼센트, 엔화 십 퍼센트, 예, 원화 삼 점 일 퍼센트, 큰 차이는 없고, 어, 프리미엄 지금 붙은 거는, 예, 계속, 어, 최근에 하락이 나오는데 한국 프리미엄이 김프가 영 점 구 퍼센트 정도, 예, 그렇게 붙어 있다. 그런 상태고, 지금 간밤에 나온 뉴스 중에 몇 가지는 뭐 비트코인 가격이 한 이십오 퍼센트 빠졌는데, 예, 바닥에 근접해 있다. 예, 되돌릴 가능성이, 어, 있다. 뭐 이런 얘기들인데요. 어, 이제 빠질 만큼 빠졌다. 뭐 그런 얘기인데, 비트코인 판매 아, 압력, 뭐 채굴업자들이 좀 팔았다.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요. 그런 매도 압력이, 압박이 끝났다. 그래서 뭐 이전과 마찬가지로, 어, 다지고 다져서 올라올 거냐. 칠월 달 말이죠. 칠월 말처럼 바닥은, 바닥을 계속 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 뭐 그런 얘기고, 주식 요거는 뭐 좀 분석이 잘못된 것 같은데, 이 친구, 예, 뭐 기사 분석할 때 에스앤피가 올랐다라고 하는데, 예, 에스앤피는 더 지금 빠진 상태에서 육십일선 지지력이 나올 거냐, 예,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비트코인 뭐, 어, 펀드멘탈적으로 봐서는, 예, 반감기 끝나고, 어, 뭐 기초 체력은 튼튼하다, 뭐 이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음, 에스앤피하고 연동이 되는 모습, 뭐 지금 이렇게 보시면, 어, 비트코인 가격이, 비트코인 가격학과 s&p 오백, 유에스 달러 이렇게 움직임 세 가지 가지고 있는데, 지난번 삼월 달에 s&p 쭉 빠질 때 비트코인도 빠졌는데요. 그래서 에스앤피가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느냐, 예, 그게 비트코인에도 영향을 줄 것이다, 이런 얘기인데, 저는 거꾸로, 예, s&p, s&p 그 움직임하고, 예, 비트코인하고는, 어, 같이 가는 게 아니고, 예, 오히려 자금이 돌고 돌고 돌면서 오히려, 어, 좀 주식시장이 주춤주춤 하는 게, 예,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에는 나을 수 있다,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하고 좀 다르죠. 예.
음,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급락. 예, 오히려 뭐 기사들 보면은 고래들 비중이 오히려 높아졌다라고 하는 그런, 어, 기사들도 있는데, 예, 하여튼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지 그 부분 지켜보도록 하고요. 시총이, 예, 사백조 이탈이 됐다가, 예, 지금은 사백십일조, 아침에 살짝 반등 나오면서, 어, 시총은 사백십일조, 사백조대 다시 회복이 돼 있는 모습이고요. 일 등부터 십 위권, 지금 그 유에스디티 비중이, 어, 리플을 초과했죠. 최근에. 예, 리플 가격 빠지고 뭐 유에스디티 발행량 늘어나면서 그게 조금 변화가 있었었고요. 전반적으로 다 하락세인데 거래소 코인 바이낸스만, 예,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거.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락을 좀 보이면서, 예, 체인링크, 폴카닷 하락폭이 좀 컸다. 상대적으로. 예. 이 리플도 좀 덜 빠진 거네요. 그죠? 예, 이더가, 이더가 뭐 메이저급 중에 좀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. 리플이 덜 빠진 거네. 예. 그런 정도고, 밑에, 어, 십일 위권, 이십 위권 동향. 예. 그렇게 보면 모네로하고, 어, 트론 강세, 예, 트론 강세 계속 보이고 있는 거. 예. 다른 거는 특이사항은 크게 없죠. 예. 후오비는 이 퍼센트 하락. 예. 그런 정도고, 간밤에 뭐 가장 좀 강세를 보인 코인들 몇 개 보시게 되면 뭐 지금 큰 거 중에는 트론이, 예, 계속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거. 시장이 좋아질 때, 예, 세질지 더 치고 올라갈지 그거. 그 다음에 바이낸스 코인, 어, 아까 얘기 드린 거. 나머지 코인들은 뭐 그게 큰 코인들이 아니니까, 네, 넘어가도록 하고요. 예. 기술적으로, 어, 지금 일단 아침에 출렁출렁 돼서 변동성을 보이면서, 어, 크게 봤을 때 한 시간 기준으로 한번 천이백 이탈, 천이백 이탈, 오늘 아침에 이탈했다가, 예, 쓰리궁뎅이로 삼중바닥, 예, 한 번 바닥, 두 번 바닥, 세 번 바닥 치고 여기를 돌파할 거냐. 예, 지금은 다시 돌파 시도가 어제처럼 나타나고 있는데요. 이걸 잠깐, 예, 내려와 있어. 예, 예, 내려와 있어 왜? 예.
네. 이렇게 보면 어제 실패를 했는데, 어제 아침에도 쭉 올라왔다 실패했는데 오늘은 성공을 할지, 예, 계속 똑같은 얘기지만, 예, 천이백오십삼만 원, 천이백오십삼만 원 여기를 한번 찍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를 뚫고 올라와야 좋죠. 여기를 뚫어야, 그래서 천이백육십만 원이 보이면 아, 이제는 마무리가 된다, 어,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. 천이백육십만 원 그 정도는 뚫고 올라와야 됩니다. 그러면은 좀 안정감을 찾는 거고 차별화가 되는 거고, 어, 그 와중에, 어, 지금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에스앤피가, 예, 치고 올라오냐, 육십일선 지지력을 보이느냐, 그리고 달러가, 예, 하락하느냐, 이런 부분들이, 어, 모멘텀을 줄 수 있으니까 뭐 이왕이면 안 빠지는 게 좋긴 좋죠. 예, 그런 거고, 달러도 마찬가지로, 예, 만 달러를 가지고 지금 계속, 예, 만 달러 기준으로 아침에 거래가 좀 여기도 실렸고요. 똑같이, 예, 지금 다지고 다지고 다지는데, 예, 달러 기준으로 안정을 찾으려면 가격이, 예, 만 삼백짜리, 예, 요거, 예, 만 삼백, 만 삼백짜리 그 이상이죠. 예, 만 오백, 예, 여기 이평선도 하나 있는데 이제 한 시간 기준으로, 예, 여기를 얘하고 얘하고 만나야겠죠. 예, 그래서 결국은 계속 여기 지금 회복이 안 되는 만 오백이라도 회복되는 모습이 좀 보이면 그나마 여기를 싹 싸고 올라가는 거니까 이 박스를 박스권 상단 돌파가 나오려면 만 오백 달러 이상 올라가야 되는 거죠. 만 오백 달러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, 예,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, 시장이 인전 뭐 계속 좀 박스로 좀 더 가느냐 아니면 돌아서느냐, 예, 이평선들을 이평선 위로 올라차고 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돌아야 되는 거니까, 그래서 상승 반전 되냐 좀 봐야 될 것 같고, 이 어제도 잠깐 설명드렸는데요. 예, 스냅 이엑스 거래소, 어, 스냅 이엑스 거래소 그 실전 투자대가 있다라고 그랬죠. World Trading Championship 실전 트레이딩 대회가 있는데, 예, 한 유에스디티로 유에스디티로. 예, 요 대회가, 어, 이번 달 말경에 있습니다. 예, 저도 출전을 할 건데, 예, 한 오십만 원에서 한 백만 원, 한 백만 원이면 좋을 것 같은데, 백만 원 정도 자금을 가지고, 예, 선물 거래하는 겁니다. 비트코인 선물 거래. 꼭 뭐 비트코인만 갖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여기서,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돌려서 상승 반전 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비트코인, 이더, 라이트코인, 리플, 이오스, 에이다, 비트코인 캐시, 이더 뭐 이런 코인들을 가지고, 어, 열 배, 스물다섯 배, 오십 배, 백 배 뭐 이렇게까지, 어, 레버리지를 일으켜서, 어, 거래할 수 있는 건데요. 백만 원 가지고, 예, 열 배면 천만 원 매매, 예, 백 배면 일억 이렇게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도 있는데, 예, 거꾸로 백만 원 가지고 열 배, 천만 원으로 매매했는데 백만 원이 손실난다. 백만 원 손실난다. 십 퍼센트 손실난다. 그러면 꽝 되는 거죠. 예, 수수료도 있기 때문에, 예, 수수료도 있어서, 어, 백만 원 가지고 열 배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매매를 했는데 한 칠, 팔 퍼센트 손실 나면은 꽝 되는 거예요. 예, 수수료가 좀 있기 때문에. 그래서, 어, 뭐 모의로 연습들을 좀 해보시라 그랬죠. 모의로 연습을 좀 해보시고, 어, 하는 건데, 요거는 요번 주 중에 제가 한번, 어, 언제 한번 시간 내 가지고, 예, 모의 투자로 한번 같이 매매도 한번 해보고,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매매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, 참여하실 분 있으면 같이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별도로 공지를 할 테니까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, 어쨌든 가격이 지금 아침에 요동을 치고 어제와 다르게, 어제는 반, 아침에 반짝했다가 쭉 밀렸는데 오늘은 반짝했다가 치고 올라오는지, 예, 그 부분 좀 보도록 하고요. 천이백오십만 원 터치가 나오면 안정감을 찾는다, 그 얘기를 드렸고, 그 다음에 가장 관심이 또 많은 체인링크도 거의 같은 비트코인하고 거의 같은 변동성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. 마찬가지로 이 상단을 뚫을 거냐, 예, 요걸 뚫을 거냐, 예, 만 사천 원 다시, 예, 아침에 회복이 됐고요. 뭐, 요 만 이천 원 밑으로 다시 또 내려가느냐, 뭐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, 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오니까 같이 올라오는데, 어, 오늘 가격적으로 중심 라인 만 오천 원 다시 회복이 되느냐, 그러면 이 하락이 돌아서는 거죠. 예, 만 오천 원 회복 여부, 만 오천 원 위로 올라오느냐. 그러면 마찬가지로, 어, 체인링크도 또 한 번 반전의 기회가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예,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뭐 시장이 좋아지면, 어, 아까 얘기했던 강세를 보인 트론, 예, 트론, 어, 이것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예. 뭐 개별 코인 중에는 뭐 계속 얘기해드렸던 것 중에 디파이의 체인링크 보시고 트론, 그 다음에 비에이티, 예, 광고 이슈 있는 거, 그런, 그런 게 관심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. 온톨로지도 잠깐만요. 온톨로지 잠깐만. 예. 뭐 차트들이 다 깨져 있어서 <laughs> 예. 너무 많이 분산하지 말고 좀 집중해서 공략하시라. 집중해서 어, 한번 이렇게 가격이 충격을 주게 되면요. 예. 가격 자체가 어, 이렇게 한번 뺐다가 이제 이렇게 올라온다 했을 때, 예, 전체적으로 어, 다 올라오지 않고 처지는 게 있고 주도적으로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가능하면 주도 쪽으로 어, 좀 집중해서 공략하시는 게, 예, 효과적이다. 예, 그 얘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뭐, 어, 일단은 천이백 이탈해서 뭐 천백 초반 뭐 이렇게 하락 우려는 일단은 좀 가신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은 가셨으니까, 예, 뭐 어제와 달리 아침에 좋았다가 쭉 밀리는 게 아니고, 예, 어, 오늘은 좀 차고 올라가는지, 예, 그런 희망을 가지면서 또, 어, 오늘이 수요일인가요? 어, 벌써 수요일이야? 예, 수요일 힘차게 출발하시고, 어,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 눌러주시고, 예, 저녁 방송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고요. 고맙습니다.